네, 이제 칠십 강 결과를 나타내는 부정사 문장에 대해서 함께 배워볼 텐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반화시킬 수 있습니다. 어떠한 동사가 나오고요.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면 해석을 할 적에 요 동사에서 결국 to부정사 하다 이런 식으로 뒤에를 결과로 해석을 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 이번 과의 핵심인데, 저희가 목적도 to부정사만 나와도 뭐뭐 하기 위해지만 꼭 목적이라고 해석을 하려면 in order to나 so as to와 같은 구문을 사용하듯이 결과 용법도요. only to로 쓰면 결국 뭐뭐 하게 되다라고 꼭 결과로 해석을 해야 하고요. never to가 나오면 결국 뭐뭐 못하게 하다라는 식으로 부정의 결과를 해야 하니까 요 표현들이 쓰이면 무조건 결과로 해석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게 어쩔 때 목적으로 해석을 하고 어쩔 때 결과로 해석을 하는 것이 좀 더 자연스럽니까? 라는 질문에 제가 예문을 준비해 봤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I got up early. 나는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 To take the bus. 바로 그 버스를 타기 위해 라고 하면 여기서는 to부정사의 해석이 뭐뭐 하기 위하여가 좀 더 자연스러운 것 같네요. 그런데 밑에 예문 볼까요? 나는 늦게 일어났다. 그 버스를 놓치기 위해 한번 너 그 버스 한번 가봐. 나는 한번 늦잠을 자볼게. 이런 뜻이 아니죠? 여기서는 아침에 늦게 일어나게 돼서 결국 버스를 놓치게 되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요 두 문장이 되게 비슷한 것 같은데 이런 단어 하나의 차이로 바뀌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거와 달리 늦게 일어나는 건 여러분의 의지를 일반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뭐라고 정의할 수 있냐면 이러한 무의지 동사가 나오고 뒤에 이렇게 to 부정사가 나오면 이때 해석을 할 적에 요구해서 결국 요구하다라고 해석, 결과로 해석을 하면 좀 더 자연스럽다는 걸 저희가 이번 예문을 통해서 볼 수 있었죠. 그러면 이제 좀 더 긴 문장을 가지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장입니다. <clears throat> To the relief of the Indian people. 인도 사람들이 너무나 다행스럽게도 너무나 안심하게도 어, 간디는 살았습니다. To see India independence, 바로 살아서 인도의 독립을 보게 되었다 그런 얘기죠. 살다라고 하는 것은 의지가 아닌 그냥 무의지 동사의 대표적인 표현이니까 해석을 해보면 인도 사람들이 안심스럽게도 인도의 독립을 간디는 살아서 봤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가끔 여러분들이 to부정사 해석을 뭐뭐 하기 위해라 너무 삘받치면 말이 되는 것 같아요. 인도의 독립을 보기 위해 살았다 이런 식으로 말이 되는 것 같으니까 글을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를 꼭 결과로 해석을 해달라. 그러면 어떤 표현을 쓴다고요? 이렇게 Only to와 같은 표현을 쓰는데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나이 든 사람들은 종종 어떤 사람들을 소개를 받고요. 결국 몇 달 뒤에 그의 이름을 잊어버리게 된다라고 해서 only to가 나오면 결과로 꼭 해석을 해야 한다는 것까지 배웠으면 여러분들은 이번 과 충분히 공부하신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 강 칠십일 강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